거기에 아이유가 자기 할머니를 병원비를 못 내가지고 몰래 빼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의 복지사회가 이렇습니다. 수혜자들은 내가 어떻게 수혜를 받아야 되는지 잘 그 정보가 접근이 되지 않고 또 정부는 굉장히 관료적 통제 방식으로 복지 혜택을 줍니다.
이 참여 일자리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 100만 개가 실제로 이제 사회보험이 적용되는 일자리인지 노동법에 적용받는 일자리인지 이건 좀 분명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사람들이 누구나 살고 싶고, 그리고 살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정부에서 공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투기에 꽃길을 깔아놓은 것은 개선이 돼야 되죠. 말하자면 임대사업자들도 세금 제대로 내고 그다음에 표준임대료 같은 걸 적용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겠나.
네. 자, 이제 이정미 후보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돌봄 대통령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돌봄 정책으로 국가 시스템 전체를 바꾸겠다. 지역 내 공동체의 돌봄 활동에 참여 소득을 지급하겠다 이런 말씀이셨는데요. 돌봄을 근간으로 국가 시스템을 바꾼다, 이게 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개념이 뭐냐. 그다음에 얼마 정도의 재원 규모가 좀 소요가 될 것이냐. 이런 식의 질문까지 아마 포함해서 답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라마 나의 아저씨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아이유가 자기 할머니를 병원비를 못 내가지고 몰래 빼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은 할머니가 기초수급권자인 것을 알았더라면 그런 고통을 겪지 않았어도 됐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지금의 복지사회가 이렇습니다. 수혜자들은 내가 어떻게 수혜를 받아야 되는지 잘 그 정보가 접근이 되지 않고 또 정부는 굉장히 관료적 통제 방식으로 복지 혜택을 줍니다. 이제는 국가가 통합 돌봄 시스템과 통합 돌봄 센터를 만들어서 사람이 서로 돌보고 일자리를 만들고 그런 일들을 하는 일자리에 소득을 지급하는 그것을 이제 참여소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을 100만 개 정도를 일단 만들겠다.
돌봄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거를 참여소득과 연결을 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고민이 있습니다. 이게 돌봄 노동이라고 하는 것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르신도 그렇고 장애인도 그렇고 이런 분들은 돌봄 노동을 제공하는 것이 상당히 책임성과 전문성이 사실 요구되는 일자리입니다. 오히려 국가 재정을 투여해가지고 이런 일자리들을 좋은 일자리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좀 단기적이고 임시적인 일자리로 참여소득을 지급해서 돌봄 그 일자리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아닐까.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재원 마련 방법 말씀 못하신 거 먼저 하시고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용 노동 예산이 있습니다. 이 예산이 지금 35조 정도가 되는데요. 참여소득 생활임금 수준에서부터 시작하면 특별히 재원을 더 만들지 않아도 실업자를 다 고용으로 유도해내기 때문에 이 돈으로도 충분히 일단은 가능하다. 그리고 법인세나 보유세 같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세수를 확보해서 일자리 사업에 쓰는 거 뭐 이런 방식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제가 한 가지만 좀 제안을 드리면 우리나라 최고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49.5%거든요. 그래서 OECD G7 수준인데 문제는 그 대상이 매우 협소해요. 그러니까 그 과표소득 10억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좀 확대하는 방안을 제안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참여소득을 말씀하셨고 보통 이제 이건 유의미한 활동을 할 때 주는 건데 이걸 이제 일자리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참여소득에서는 이걸 노동이 아니라 일 뭐 이렇게 구분하는데, 그래서 지난번에도 어디 인터뷰를 보니까 노동소득이 아니고 참여소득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그래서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일자리를 100만 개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듣기에 좀 <laughs> 혼돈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혼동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참여 일자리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 100만 개가 실제로 이제 사회보험이 적용되는 일자리인지 노동법에 적용받는 일자리인지 이건 좀 분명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참여소득이라고 이름 지은 것은 기본소득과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고도 그냥 소득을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만들고 그 일자리가 그냥 국가에서 찍어내는 공공 일자리가 아니라 마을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활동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그런 일자리로서의 참여소득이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면 두 분의 오해가 좀 풀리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황순식 후보께 질문을 드리는데요. 황 후보께서는 이제 공존주택 개념을 도입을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그 공존주택을 공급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다주택자의 주택을 수용하는 방식을 또 얘기하기도 하셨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아마도 이제 헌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입법 노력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 어떤 방식을 사용하실 수 있을지 한번 궁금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이 공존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환매조건부 수익 공유형 주택입니다. 이것은 어떤 수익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실제로 사람들이 누구나 살고 싶고, 예, 그리고 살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정부에서 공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5주택 이상 다주택자 수용 이제 83만 채 수용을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뭐 실현 가능성으로 따지면은 실제로 집값하고 그 전세가의 이제 차액 정도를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또 이게 국가 그냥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자산으로 확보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을 5채 이상은 금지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수용하겠다는 것이 이제 핵심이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4채 이하의 임대사업만 허용하겠다.
네, 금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보다는 어쨌든 예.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부분을 제가 이해를 잘 못하게 했어가지고 <laughs> 설명을 요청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그 등록제를 도입하면서 엄청난 세제 특혜를 줘서 투기의 꽃길을 깔아놓은 것은 개선이 돼야 되죠.
임대사업자 제도 안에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신규는 금지, 특혜를 없앴지만은 기존 등록자들 160만 채는 여전히 그 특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서 빨리 세제 특혜를 없애서 말하자면 임대사업자들도 세금 제대로 내고 그다음에 표준 임대료 같은 걸 적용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아, 마지막에 예.
네.
것이 효과적이지 않겠나, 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이제 1가구 4주택까지는 허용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제 생각에는 좀 부족한 측면이 있지만 대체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사실 이제 우리 주택이 계속 공급은 되고 있지만 대부분이 다주택자들에게 공급돼서 주택 사재기가 계속 벌어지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 소유의 문제를 건드리지 않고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는 대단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발표한 주택 정책은 1가구 2주택까지는 예외적으로 허용하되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서 20% 이상의 이제 부담금을 물려서 이 소유 체계를 완전히 혁신하는 안을 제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갑게 생각하고 이후에도 이 논의를 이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집에 대해서 일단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과 집을 가져서 내가 여기서 뭔가 수익을 창출해내고 싶다는 욕망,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정의당은 첫 번째 것에 더 주목해야 된다. 집은 삶을 살아가는 곳이다라고 하는 그 욕망에 충실한 정책이 나와야 되는데 공존주택은 어떻게 보면 이 두 번째 욕망에 대한 답을 준 것이 아닌가. 집을 가져서 반값으로 집을 사고 팔 때는 어쨌든 그 반의 수익이라도 챙겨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그 밑바닥에 철학이 깔려있기 때문에 좀 정의당 당론으로서는 검토를 더 심각하게 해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5주택을 말씀을 드린 거는 일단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준으로 일단 책정을 한다. 5년 동안 대통령 임기 동안 수용 가능한 것을 봤을 때 5주택 정도라고 생각을 일단 했던 거고요. 이 정도만 해도 상당한 공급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임대사업자 제도도 완전히 재검토를 좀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하신 이제 살아가는 곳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맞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투기를 근절하기 위한 다양한 이제 고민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공정주택을 소유하는 분들한테는 다주택을 불가능하게 한, 다주택을 또 다른 주택을 사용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한다든가 집에 없는 사람들만 공급을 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살기 위한 주택으로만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